너희들은 모두 마시멜로를 좋아하니? 나는 제법 마시멜로를 싫어한단다. 엄마는 말이지, 마시멜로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안단다. 너희들에게 한번 소개시켜줄게. 응? 꽤 맛있는데? 마시멜로 싫어하다는 거 취소. 첫 번째 맛있게 먹는 방법은 이렇게 구워 먹는 방법이란다.
Nuclear launch detected.
너무 더워서 좀 벗겠습니다. 와, 정말 더워. 두 번째, 마시멜로 쿠키 만들기. 전자레인지에 1분간 돌립니다. 세 번째, 바나나 마시멜로 만들기. 바나나에 홈을 파준다. 그 위에 마시멜로를 얹는다. 전자레인지에 돌려본다. 30초 동안. 어디 한번 시식을 해볼까요?